우리 어디 왔어?
우리 부평.
<laughs> 그래. 그렇지. 부평이지. 응.
빨리 구경해.
그냥 고정 고정.
아, 이거 운전대가 있어.
응.
운전대 그려줄 수 있나?
까꿍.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뿅뿅뿅. 3층으로 이동.
3층으로 이동.
3층으로 이동.
3층으로 이동.
몇 살이야?
여기는 지진 심폐소생술 체험관입니다.
이건가 봐. 예.
자, 눈으로 집이 흔들리는 게 보이시죠?
네.
네. 사람들이 지진을 느끼기 시작하는 첫 단계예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지진이야 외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지진이야!
잘하셨어요.
우와!
오, 우와, 오.
와, 다 느끼겠는데, 이거?
이번에는요.
규모 7.
지진의 힘이 더 세질 거예요. 규모 10, 7 한번
대박.
7, 7.
볼게요.
7, 대박.
우와.
자, 꽉 잡아!
머리 감싸고 있어. 7도야, 7도. 어디, 이제 어디가?
여긴 지하공간 체험관입니다. 이건 엄마와 아빠도 체험을 해야 해서 아쉽게도 촬영할 수가 없었어요. 친구들 직접 체험해 보시길 권해드려요. 지하철 사고 체험과 지하상가 탈출 체험을 해볼 수 있어요. 리얼해서 저희도 조금 긴장했어요. 그리고 지하공간 체험이 끝난 뒤 교통안전 체험관으로 이동했어요.
건너 가세요. 이쪽 저쪽 살피고 눈도 마주치고 차에 있는 사람이랑 그렇지, 눈도 마주치고 저 건너요. 눈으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잘했어. 시작. 1, 2, 3, 4, 5, 6, 7, 8, 9, 10. 그만.
자, 우리 아빠한테 박수! 1, 2, 3, 4, 5, 6, 7, 8, 9, 10. 그만. 안경 벗으세요. 잠깐.
뭐야?
안경 벗으세요. 아니, 아버님. 안경 안 쓴 게 더. 그죠? 자, 1, 2, 3, 4, 5, 6, 7, 8, 9, 10. 내리세요. 다 아는 데를 똑같아요. 1, 2, 3, 4, 5, 6, 7, 8, 9, 10. 그만. 자,
마지막으로 심폐소생술 체험하러 갈 거예요.
<laughs> 여기 엉덩이 높게 들어. 그렇지. 지금요, 우리 아이들 자세 좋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우리 아이들도 부모님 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엉덩이 높게 들고 팔 쭉 펴고 가슴 압박 있지만 찾으면 이제 선생님이 박수 칠 거야, 얘들아. 박수 치면 선생님 박수에 맞춰서 한번 해보자. 준비 시작. 그만. 시작. 그만. 환자 살아나는 사람 손. 시작. 환자 살아나는 사람 손. 마지막 10번이야. 준비 시작. 9, 10. 구급대가 왔어요. 들어갈게요. 박수.
소화기 체험과 선박 탈출 체험 그리고 완강기 탈출 체험 등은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체험 가능이라 해보지 못해 아쉬웠네요. 다음엔 못해본 체험도 하러 와볼게요. 친구들도 안전 체험하러 가보세요. 체험 신청 링크는 영상 더보기에 있답니다.
혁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큐큐.